그 사람은 또 변함이 없어야 되니까 이익을 떠나서 싸게 해가지고 또 맛있게 잡수고 가고 이래 만들어 해야 돼.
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포항 죽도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쪽 근처에 간받이가 그렇게 맛있는 식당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안쪽으로 가서 여러분들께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위치한 죽도숯불 간받이입니다. 이곳은 죽도시장 내에 위치해 있고요. 두 노부부가 운영하는 30년 된 노포식당입니다. 포항에 해산물 말고 무슨 고기 맛집이 있나 싶으시겠지만 놀랍게도 간받이를 전문으로 하는 오래된 식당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 식당의 장점과 매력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이곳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도숯불 간받이. 간판만 봐도 굉장히 오래되어 보이는 모습이네요. 제비 초리. 어머니 식사하셨어요?
그래, 이제 일어섰다.
아, 타이밍 좋게 왔네요. 내부는 업장 이력답게 세월이 느껴지는 오래된 감성이 느껴졌고 홀과 반룸 형태로 테이블은 10개 정도로 소규모 고깃집이었습니다. 다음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소고기는 한우 토시살 단일 메뉴만 판매했고요. 100g당 27,000원으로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돼지고기 메뉴는 생삼겹과 갈매기살 100g당 8,000원이었고요. 이외 사이드 메뉴 냉면과 김치국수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여기가 원래 뭐 정규 방송이나 이런 것들을 촬영 안 되는데 감사하게도 촬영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업장 여기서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머니?
30년 넘었지.
식당에 청춘을 다 바치셨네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요 단골은 딱 정해져 있는데 너무 많이 와도 안 되는 기라.
아, 단골분들 정해져 있는.
우리가 뭐 고기가 없어가.
요즘 또 속값도 많이 올랐잖아요, 한우.
그래, 가격이 올랐잖아.
예, 많이 비싸졌어 지금.
그래. 우린 그렇다고 많이 올릴 수도 없고.
네, 예. 아, 감사합니다. 불판은 부산화로에 참숯이 담겨져 나왔고 그 위에 사각 그물석쇠가 올려졌습니다.
소고기는 많이 얹지 말고 세 점만 얹이고 돼지고기는 다 얹어도 돼.
<laughs> 와우.
돼지고기
이제 이쪽 지역에서는 돼지고기 이제 간받이라고 하고 주먹씨, 토시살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는데요. 지역마다 이제 고기 부르는 그 명칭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돼지 3인분, 소고기 2인분 이렇게 주문했어요. 고기도 육색도 좋고요. 포항 지역에서만 나오는 걸로 선별을 하신다고 하네요. 자, 우선은 뭐 이제 돼지고기하고 소고기하고 있을 때 이제 뭐부터 구워 먹어야 되냐. 저는 개인적으로 소부터 먹습니다. 그 이유는 맛있는 거 먼저, 그걸 최대치의 그 맛을 느끼고 싶어서 그렇고요. 돼지고기는 뭐 언제 먹어도 맛있으니까. 고기 두께는 한 8mm 정도, 1cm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커팅을 해주셨는데 토시살에 있는 근막들은 싹 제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야, 좋습니다. 일단은 그냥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소금도 안 찍고 그냥 한번 먹어봐요. 아, 야, 육즙 진짜 촉촉하다. 그냥 아무것도 지금 안 찍고 먹었는데도 일단 이 느껴지는 기본 고기의 고소한 맛이 있고 육향이 아주 좋습니다. 숙성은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아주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어머니 이거 나물 제피예요? 아, 여기 어머니께서 절임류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피 산초가 나옵니다. 아, 향 좋다. 와, 고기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밑반찬들이 다 수준급이에요. 야, 이거 백김치도 신선한 걸로 이렇게 담으시는 것 같고요. 마늘절임도 나오고요. 여기 이제 바로 버무려주는 파절이. 자, 여기 소스가 진짜 대박이네요. 소스 아주 맛있어 보이죠? 명이나물, 미역줄기. 절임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양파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되게 새콤해. 우선은 단맛이 하나도 없고요. 식초의 그 새콤한 맛이 되게 강하거든요. 아무래도 소고기 같은 경우에 이제 지방 마블링도 있고 좀 느끼하다 보니까 먹다 보면은 입을 싹 한번 깔끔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거의 양파도 들어있어서 아삭아삭하고요. 어머니 음식 하실 때 단맛 많이 안 쓰시네요. 그래서 되게 깔끔하고 맛있어요.
아니, 간만에 하면 요래 해놔야 많이 잡수고 가자.
예.
야채를 많이 잡수고.
아, 어머니께서 또 건강까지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너무 짜게도 안 하시고 너무 달게도 안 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요 파절이에다 자, 이렇게. 제가 볼 땐 소고기 자체가 본연의 맛이 너무 좋다 보니까 소금이나 간단하게 절임류랑 먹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돼지고기가 요 파절이랑 먹는 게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 초고추장 스타일의 새콤한 느낌. 지금 굽고 있는 게 돼지 간바지살입니다.
들기름이 훈제가 되잖아, 고기가. 그래서 내가 마연지라는 거야.
예.
이거는 꼽아놔도 한참 꼽아놔.
아, 숯도 참숯으로 사용하셔가지고, 예, 숯도 줘야 되고.
그래, 숯이 좋아요. 소문은 났다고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치료를 못한다고 거기만 있으면 우리도 크게 높여가 돈 많이 벌면 좋지.
<laughs>
그 사람은 또 변함이 없어요. 이익을 떠나서 싸게 해가지고 또 맛있게 잡수고 갖고 이래 만들어줘야 돼. 자, 이제 이거 다 해갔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따, 맛있겠다. 어우, 부드러워. 야, 고기 진하다. 소금도 안 찍었는데 진하네. 맛있네. 그 육향에서 묵직함이 느껴지고요. 살짝 그 텁텁할 정도의 갈매기살에서 나오는 피맛이 있거든요. 그게 아주 진하게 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살짝 덜 익어 있을 거예요, 안쪽은. 근데 진하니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자, 마늘 쫑에다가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우, 맛있다. 자, 이 백김치에다가 여기다가 딱 이거 이렇게 먹어야죠. 아, 행복해. 후식 대부분 뭐 있어요?
밥, 국수 두 개만 해.
밥은 뭐 따로 뭐 나와요?
된장찌개, 국수는 김치국수, 얼음장가 나오는 국수. 아이고 잘 굽는다.
김치국수.
그래.
<laughs> 김치국수 하나 하고 공깃밥 하나 해서 된장찌개 같이 먹을게요. 네. <laughs> 칭찬받으니까 어때?
아, 기분 좋네요.
<laughs> 고기 맛은 어때?
<laughs> 아, 고기가 더 좋아요. <laughs>
<laughs> 고기 맛은 어때?
아우, 끝내줍니다, 진짜.
돼지고기 갈매기살 같은 경우에는 뭐 식감이나 이런 것들 어때? 그 예전에 그 수원 토시살 같은 거 비교하자면.
솔직히 고기는 바로 먹었을 때 고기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고기만 볼 때는.
<laughs>
여기 밑반찬이 진짜 훌륭해요. 아, 밑반찬이.
자, 여기 소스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단맛은 없고 좀 새콤한 편이어가지고 살짝만 찍는 게 좋습니다. 역시 이 파전인 돼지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 최고 최고.
된장찌개 또 맛있게 해서 김치, 김하고 이렇게 다 썰어서
찌개 진짜 맛있겠다. 어머니 된장이 그냥 된장이 아닌 것 같아요.
응, 집된장 하나 안 넣는데 이제 국수가 올게요.
집된장. 네. 아, 기가 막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그 다음 여기 스지가 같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좀 도톰하네요. 와, 된장찌개 진짜 진하다. 된장에 그 생선향? 와, 그게 너무 조합이 잘 맞아요, 이게. 야, 된장 달이신 게 기가 막히다. 이거 직접 이거 된장 띄우신 거. 와, 끝에 살짝 씁쓸한 맛이 나는데 그것도 다 감칠맛으로 느껴질 정도로 진하면서 맛있습니다. 김치. 어우, 김치 맛있다. 김치도 맛있고 일단 된장찌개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여기 와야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laughs>
이게 서울 사람들은 좀 뭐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이게 문화네, 문화. <laughs> 세 번째 정도의 문화야, 이거는.
문화네 문화.
아,
서울 분들은 적응이 잘 안 되실 수도 있지만은 제가 볼 때 경주도 같고 포항도 같지만은 한 3분의 2 공기, 공기 반 소리 반. <laughs> 밥에다. <laughs> 옛날 맛.
할머니가 해준 맛.
솔직히 이거에 김치 하나면 끝이잖아.
아, 그럼요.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뭐 굴 같은 거 들어가 있다? 진짜 특별하다, 특별해. 자, 일단 국물. 와, 최근에 먹었던 김치말이국수 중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단맛과 신맛, 이 김치 향 적절한 밸런스를 이루어가지고 아주 맛있습니다. 면은 조금 많이 삶아졌어요. 국물을 먹어봐야 돼. 진짜 밸런스 죽이지. 와, 나 깜짝 놀랐어.
김치도 그 묵은지 특유의 그 향도 은은하게 나고 신맛도 많이 없고 되게 괜찮은데? 아, 진짜 먹어봐봐. 이거 진짜 맛있다.
3년이 돼야 그 맛이 나.
예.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김치도 맛있을 뿐만 아니라 이 육수하고 이 김치 그 밸런스를 너무 잘 맞췄어요. 단맛도 딱 적절해요.
옛날에 할머니가 김 하나하나 다리고 계실 때 그때 딱 뺏어가지고 먹으면 그게 그렇게 기가 막히게 맛있었거든요. 그걸 떠올리면서 김 맛있다. 이거 김도 어머니가 하나하나 다 하셨네. 정성이 상당합니다. 상호를 가리고 식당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머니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두 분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손님들이 바라는 희망사항이다.
아, 최고입니다, 최고. 여기까지 포항 죽도시장에 위치한 30년 전통 죽도 숯불 간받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먼저 이곳에서 느꼈던 장점은 취급하는 고기 메뉴 소돼지 간받이도 맛있었지만 그것보다 더 가치 있었던 건 어머니의 손맛이었습니다. 기본 창구성도 손수 만드셔서 정성과 깊은 맛이 느껴졌고, 특히 사이드 메뉴 된장찌개와 김치국수는 손에 꼽을 수 있을 정도로 고깃집 기준 수준급의 음식이었습니다. 단점으로는 특수 부위만 취급하는 업장 시스템 특성상 한정적으로 많은 손님을 받을 수가 없으며, 한우 토시살 원육의 경우 물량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날그날 원육의 편차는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외 업장의 내부가 오래돼서 손님의 식당 스타일에 따라 약간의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포항 지역을 떠오르면 가장 먼저 이곳이 생각날 것 같고요. 다음에 근처에 방문하게 되면 재방문 의사 100점에 포항 최애 고깃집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포항에서 기억에 남을 만한 식당입니다. 추천하는 식당입니다. 이야, 죽인다. 여기는 포항의 북부 해수욕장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나온다. 와, 구름 봐. 렌즈 보세요, 렌즈. 와.